여수에서 덤프트럭 일자리를 구해볼 겁니다. 저번 영상에서 덤프트럭과 함께 여수로 이사를 왔는데요. 이제 이 덤프트럭 칠칠이에게 일자리를 찾아줘야 합니다. 그간 덤프 생활로 다져진 노하우를 총동원해서 과연 오늘 진짜 일을 구할 수 있을지. 오늘 일을 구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현장 가서 구하기. 근데 어떻게 이 차를, 어, 봐봐봐봐봐! 저기 덤프가 나오죠? 두 번째 전화해보기. 네, 여보세요? 예! 세 번째 사람들한테 물어보기. 네, 안녕하세요. 아니, 제가 소고기를 먹으러 갔는데 거기 옆에 덤프트럭이 엄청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저수지가 이, 삼 년짜리 사업이라는 거예요. 거기 갈 거거든요. 먼저 출발해 보겠습니다. Let's go! 저도 이렇게 일을 구하는 건 처음인데 막상 나가려니 설레기도 하고 떨리기도 하더라고요. 부딪혀 보는 거죠 뭐. 출발하겠습니다. 화이팅!
긴장되시나 봐.
쑥스럽지 않아?
일단 가보자. 나도 설렌다.
어떡하지? 약간 이상한 사람으로 생각하고. 어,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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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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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저씨한테 가야겠어.
예.
일단 여기다 주차를 해보고 내가 가볼게. 어? 갔다 올게. 알았어. 여러분 저 갔다 올게요.
화이팅.
<laughs> 화이팅. 여러분 저 가볼게요.
얼른 내리세요.
가볼게요. 막상 가려니 괜히 떨리더라고요. 맨땅에 헤딩하듯 일자리 구하는 게 절대 쉽지 않습니다. 그냥 인사는 무조건 박아. <laughs> 인사는 보면 다 누구나 인사를 하는 거야. 그냥 인사를 해버려. 네, 안녕하세요. 덤프를 타는 사람이거든요. 제가 이번에 경기도에서 내려왔는데 일자리 구하려고.
아, 나 유튜브에서 봤네.
아, 안녕하세요. 아니, 저번에 엄마랑 밥 먹으러 왔는데 여기 덤프트럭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예. 원래 여수의 집이?
왜?
음.
여기 이, 삼 년 공사라는데?
내년, 내후년 일월 달까지.
그니까.
안으로 들어오시오.
그럴까요? 그러니까 덤프들이 다니잖아요.
여기, 여기 아니세요, 여기.
그래가지고 여수에서 일, 일하려고요.
여수도 일 없는데? 거의 한, 그 한 달 넘게 놀다가 지금 오늘 일이 잘 안 되니까 뭐 현장마다.
여기, 여기, 여기 마, 아니야. 여기 사장님 어떻게 알아야 되지? 혹시 번호 아세요?
예?
번호?
몰라요.
그러니까 그러면 덤프 기사님한테 물어봐야 될까?
그죠?
아니, 감사합니다. 일단 어, 한 달 쉬고 오늘 일을 시작했대요. 여기 운반회사 대표님 번호로 알아야겠어. 일은 많이 없답니다. 뭐 요즘 일 있는 데가 어디 있습니까? 다 없지. 에? <laughs> 일이 있는 데가 아예 없는데 뭐. 일단 여기서 기다려봐야겠어요. 기다려봐야겠어요. 우선 덤프트럭 운반회사 번호부터 알아야 해서 현장에서 반출 나가는 차량을 붙잡고 헌팅을 좀 했습니다. 본인 번호를 주셨어. 덤프트럭 누가 타니?
응.
그리고 내가 탄다고 했지. <laughs> 운전 몇 년이나 했네.
어.
오 년 했다고. 좀 여자니까 좀 어, 어, 그래 보였나 봐죠.
아, 걱정되시지.
전화 달라면서 가셨어. 전화 한번 해보자.
아, 그랬어?
어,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방금 봤던 경기도에는 조금 아가씨들도 있어요. 네, 저는 서울이랑 뭐 인천, 김포.
부모님이 무슨 동 살아요?
아니 사장님, 왜요? 왜요?
아니, 진짜 여수 사람인가 싶어가지고.
어, 그럼요. 저희 아파트 지금 총 살아요.
아니, 지금 뭐, 그럼 아직 어디 소속된 건 없고, 지금 다 중개 사무실 알아본다.
아, 그쵸, 그쵸, 그쵸. 산 여기 한 달 매출은 어느 정도 나와요, 여수는?
천삼, 천이삼백씩 나와요.
아, 천이삼백씩은 나와요?
네?
네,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씩씩하게 하면 되지! <laughs> 나 씩씩했지?
씩씩하다. 니 씩씩하다.
고마워. 그래서 연락을 주시기로 했고, 아, 현장이 잘 돌아가고 있는 걸 확인을 했다. 그리고 덤프들 옆에 비표가 붙어 있는데 그게 운반회사 사무실 전화번호예요. 옆에는 거기를 보면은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네, 사장님 다름이 아니라 어 그래서
뭐 운전 경력은 좀 되세요?
저요 저는 한 오 년 정도 했고요.
아, 여수가 지금 아직까지는 그리 큰 일이 없어요. 일 없으면은 또 스트레스 받잖아, 또. 네.
요즘 매출은 어느 정도 나옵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좀 같으면 말을 못 하겠어.
아, 그렇겠네요.
네.
사장님 그러면은 제가 오늘 일 구하러 나왔거든요. 그러면 한 바퀴만 돌아보고 뭐 결정되면 전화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아, 그렇게 하세요. 네, 네네.
사장님 전화 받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박수! 이제 여수는 어느 정도 끝난 것 같고 두세 곳 전화를 해봤으니까 광양 쪽 넘어가는 쪽에 그 산을 하나 깎고 있다고 하거든요. 가볼게요. 여수가 산업단지라서 그런지 중장거리 차량부터 각양각색 덤프트럭까지 심심치 않게 눈에 띕니다.
날려야 돼서. 저런 거는 거의 뭐 공장에서 나오는 것들이야.
아,
원료나 이런 것들, 가루들.
하지만 저는 토사가 또 <laughs> 제 전공이라서요. 어디야? 어디? 어디에 현장이 있다는 거예요? 아, 저기 나온다! 저기 나온다! 저기 나온다!
나와?
지금 나온다! 나온다! 오른쪽 보이지? 오른쪽! 야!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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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지 지금!
어, 어. 네.
쫓아가자. 어, 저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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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신다 가신다. 사장님 같이 가요.
갑자기 제가 이순신 대교를 넘는 거예요. 이거 광양으로 가는 길이거든요.
이 차가 토사나 이런 걸 실은 흔적은 안 보이거든. 왜냐면 흙 같은 게 묻어 있어야 되는데 흙 같은 게 지금 거의 묻어있지가 않잖아. 명탐정 코난이야.
어, 살짝 당황했지만 당황한 기색을 하지 않고
지금 저희가 포스코 공단으로 왔거든요. 공, 공단 일을 한번 알아보고.
놀라실 수도 있어. 저 차가 왜 자꾸 또 따라오지?
그러니까 아니 나랑 같은 현장 들어가는 차라고 생각하시.
사실은 이때부터 느낌이 쎄했습니다.
원료 부두야.
아, 국가산단 주차장. 안 될 것 같아. 안에는 저희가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아니었어요. 아마 계약되거나 그런 사람들만 될 것 같고, 여기에서 같이 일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여쭤보면 좋기도 하겠지만, 지금 차들이 전부 그 중장거리 다닐 때 그 롤을 달고 있어요. 저는 그게 또 안 달려있는 차라서 또 안 달려있는 차도 돌아가기도 하고,
이때 조금 대대적인 혼란이 왔어요.
물론 생각지도 못한 일을 지금 하고 있긴 하거든요. 이건, 이건 플랜이 없었어. 광양을 와버린 거예요. 지금 보면 이거는 폐기물입니다. 폐기물.
돌인데? 저거는?
폐기물이야.
아, 폐기물이야? 돌이 엄청 큰 게 있어.
콘크리트 철사가, 아니 돌에 철사가 막 박혀 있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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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네. 어머머머머머머, 사장님.
빨간불인데 사장님.
가버렸네. 아, 신기하네. 사장님, 그런, 그러지 마야지. <laughs>
아직 가봐야 할 곳이 두 군데나 남아 있었거든요. 그 산을 통째로 깎아대고 있던 현장으로 출발입니다.
맨날 이런 강 찍고 다니면 진짜 좀 뻥뻥은 하겠다, 야. 깝깝하지도 않아.
저 덤프 빠진 거 보이시죠?
네.
저걸 따라보는 가보는 거 어떻게 우리도 빠져보실까요?
네. 아, 어디 가요? 저 데리고 가요.
밑으로 내려가신 것 같아. 밑으로 가신 것 같아.
사장님.
밑으로 가신 것 같아. 좀 조용히 하시고.
어디 가셨어? 아, 사장님 빠르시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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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프다!
어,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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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여기, 여기, 여기 뭐가 있다! 여기 현장이네, 현장이야. 어, 여기 안쪽으로 덤프가 들어가니까 들어가 버려. 미쳤다.
와, 제가 이거 보면서 일하려고 여수에 왔습니다.
이야, 좋은데? 너무 좋은데? 어, 야, 일할만 하겠는데, 여기? 기분이 좋은데? 아, 근데 맨날 보면 지겨우려나?
와, 여긴 숲길 있네, 완전. 이렇게, 이런 곳에서 마주치면 어떡해?
원래 무전을 하면서 다니지. 한 대 내려갑니다. 무겁게 내려갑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아, 이거 들어가도 되는 건가?
저희가 비포장으로 한 일 킬로미터나 들어왔거든요.
안 될 것 같은데. 야, 이거 가도 되는 거 맞냐?
잘못된 길이라서 빠꾸로 나오지 않을까 걱정 많이 하면서 들어갔는데
이야, 미쳤다.
혹시 오션뷰 현장 들어보셨나요? 와, 정말 말이 안 나올 정도로 멋졌어요.
아, 이야, 엄청 크다. 여기 이렇게 큰 고추장이 있어? 와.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니, 덤프 일 좀 구하려고 또 돌아다녀 봤는데 이게 있어가지고 딱 쫓아왔거든요? 이런 일은 어떻게 구해야 돼요? 아, 명함이요. 명함이 없어. <laughs> 네, 명함이 어딨어? 선생님, 명함이 없어요. 저는 덤프 일한 지는 오 년 됐고요. 호서나 이런 일 저도 했었어요.
그러면 여수 계시면은 제가 요 번호로 전화 드릴게.
네.
전화번호 내가
네, 사장님 일하시니까. 아이고, 감사합니다.
모르겠어. 연락을 주신다고는 하셨는데 근데 여기 안에서만 이걸 옮긴다고 아저씨가 말씀하시니까 그런 일은 좋아하진 않아.
응.
너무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어 어 어 어. 나는 뭐라지? 너무 막 급, 급, 아, 깝깝. 첫 번째 현장 사장님 전화 왔는데 내가 못 받았다.
아, 여보세요?
어, 네, 사장님.
내가 이만저만 해서 여수 사람인데 착하고 이쁘니까 잘 한번 전화 한번 해봐요.
<laughs> 네, 통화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음, 다 이렇게 알아봐 주신다.
뭐야, 누구지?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어, 여기 아마 좀 있으면 차가 정차를 해야 될 것 같아.
증차를요?
나중에라도 정차하게 되면 제가 한번 연락 한번 드릴게. 어, 뭐, 오 년에서 한 칠 년 정도 한다니까.
네네네. <gasps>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예! 역시 찾는 자에게는 문을 두드리면 있다고 했어. 이런 일은 저기 안에서만 돌아다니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연료 소모가 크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일대를 하루에 받고 거기서 기름값만 제하고 하루 일대일 같은 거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여름이건 겨울이건 비가 오고 눈이 오건 저런 곳은 계속 돌아요. 다 이렇게 다 구해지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래도 여러 사람들의 말을 들어봐야 될 것 같아서 저희 덤프차가 항상 주차되어 있는 그 곳이 있거든요. 지금 네 시가 다 돼가서 덤프차들이 하나 두 개씩 들어올 것 같으니까 거기 가서 한번 기다렸다가 덤프 하시는 분들을 만나보도록 해볼게요. 여기 덤프들을 엄청 모아놓은 덤프 주차장이 있더라고. 근데 어 저기 또 덤프 들고 계시는 분들 있다. 저기 계시는 거거든.
어,
제가 한번 가볼게요. 집에 오시는 거야.
어, 여기 진짜 많다.
아, 저는 왜요?
아, 여기 왜 왔어?
아, 유튜브에서 나와갖고, 유튜브에서 나와갖고, 이래 여기까지 와갖고 쫙 일찍 왔어.
일 저렇죠. 아, 기다려봐요, 사장님. 기다려봐요.
아니, 내가, 아니, 내가 보거든.
안 나, 얼굴 안 나오죠?
나도 봐.
사장 있나 여기?
굉장해. 아, 내가 맨날 유튜브 보면 맨날 차에 자는 사람이야. 차에 자는 사람은 자는 거밖에 못 봐. 그러니까 내가 참여를 알아보잖아. 유튜브를 자주 보거든.
앉아봐요.
에?
앉아봐요.
자주, 그 언니라는 사람은 차 두 대가 있잖아요.
언니는 위에 있어요. 아마.
그때 차 뭐 하나 한번 크게 고장 나갖고, 아씨, 유튜브에서 막 차 쓰라고 한다고.
아, 아, 내가 언제 유튜브에서 아이씨 막 이랬어요.
일 없을 때는 놈들은 한 며칠 못하고 우리는 그래 이십일 일 했죠.
음, 사장님은 자차인가 보다.
어, 나 자차.
넌 자차가. 나 할부를 내야 돼.
나도 할부 인생이에요.
아니, 뭐 자차라면서.
아니, 할부 내 차. 이게 내 차거든.
사장님 벌번에 반가워요.
아유, 아예.
차를 구해보죠.
뭐 현장 가면 꼭 어디 뭐 요상한데 그 어디야 오르막길 아 난 놓지 않고 갔다고 그것도 나오더만.
놓지 안 놓다고가 아니라 놓지 거고 사람들 못 간대 내가 한 번에 갔다 운이 좋았다.
어, 맞아. 어.
예.
그리고 뭐 타이어도 여기 얼마에 싸요 이것도 설정 되지 뭐.
예, 알겠습니다. 제 차 엠비에스도 하고.
어.
알겠습니다, 형님. 가볼게요. 네, 이제 가볼게요. 사장님 어서 들어가 주세요.
예, 가보세요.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사실상 나는 여기에 다양한 차들이 오는 줄 알았어. 이렇게 다양한 그냥 덤프들이 다 여기다 대단, 대놓는 곳인 줄 알았는데 한 회사의 차고지라서 다양한 덤프 하시는 분들은 만나볼 수가 없었던 것 같아. 그래도 새로운 것 하나는 더 알아냈다. 이제 차고지로 가보겠습니다. 아, 진짜 오늘 와, 너무 찐다. 너무 더워. 노래 들을래?
좋은 거 하나 추천해줘봐요.
야, 끝장난다 진짜. 무대 너무 좋다. 그지?
어, 하루 종일 봤는데 또 봐도 좋으신가 봐.
원래 아직은 안 질리는 것 같아.
넌 역시 감동이야.
감동이야.
꿈을 꾸는 듯해.
언니 드는 듯해. 아, 너무 좋다.
넌 역시 감동이야.
그치?
품에 품은 듯해.
와! 약간 좀 말이 안 되잖아.
영원을 믿겠지. 그러다가 잊겠지. 그대 행복을 줄 거야.
가끔씩 감동이다 진짜. 아, 내려올 때도 되게 감동이었어.
오늘만이라도 다 울어도 괜찮아.
예뻤어!
Good morning. 영원한 네 얼굴에. Good good morning forever.
여기 해수욕장인가 봐.
Beautiful is bittersweet. You're like a broken home to me.
그치? 엄마? 엄마? 어? 우리 오늘 일자리 구하러 갔거든? 어. 근데 막 사람들이 너도 나도 막 알아봐주고 대신 전화해주고 막 번호 다 알려주고 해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았어. 감사하더라. 응? 있었다. 어? 있었어. 아직 결정은 못하겠어. 왜? 어디가 좋은지 잘 모르겠어. 엄마, 어떤 회사가 좋은 회사인 걸까? 전 돈 많이 벌고 일도 편한 이런 것도 좋지만요.
넌 역시 감동이야.
사람이 좋은 곳이 가장 좋습니다.
꿈을 꾸는 듯해.
막무가내로 일자리를 물어봤는데도 연락 주시고 알아봐 주신 한 분 한 분 정말 감사했습니다.
넌 역시 감동이야. 품에 품은 듯해.
요즘 여수가 참 시끄럽긴 했죠.
영원을 믿겠지.
근데 이번 일을 계기로 조금은 달라지고 더 친절한 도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다가 잊겠지. 상처뿐인 손 내가 잡고 싶었어.
아무튼 결론, 덤프트럭 일자리 구할 수 있었다.